조심해. 삼백이십에서 N 사이에 애들 많아. 어, 집에서 쏜다, 집에서.
내 바로 앞에 들어갈 수 있나?
오케이, 우리밖에 없다.
음, 밖, 밖으로 돌아서?
아, 쫄티? 쫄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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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어, 어, 죽었다, 씨발.
어?
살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씨, 아씨, 돌멩이 걸렸어.
인생이 다 그런 거지.
어우, 개 아파. 부상 없음. 큐비지?
어, 뭐야? 야, 수류탄 떨어지는 소리가 잘못 들은 소리가 아닌가 봐.
왜? 왜?
여기 앞집 다 털려있어.
레전드. 수류탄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는데?
맞아. 이런데 오래 있으면 질 나빠. 어.
언덕으로 올라간 거 아니야?
어, 잡으러 갈까?
아니면 그 집으로 갔던 거야?
여기 문 안 열려있어가 아니네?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다 털었네?
와, 내가 수류탄 떨어지는 소리가 진짜였다니.
근데 안 터졌잖아. 아, 앞에 달려간다. 그 오른쪽 집으로 달려가고 있거든, 지금?
어디?
아마 길 건너는 거 보여. 어. 쏘지 마봐. 이쪽으로 와봐, 이쪽으로. 대기 탔다가 죽이자.
나 왜 멈췄냐? 왜 네가 쏘는 거야? 어우, 개시끄러워.
딸피인데?
안 맞냐?
어, 개딸피였는데 너무 아까운데? 저놈이 나 봤어. 아니면 그냥 멍청한 건가?
어딨냐?
집 뒤, 집 뒤, 집 뒤.
오케이. 집 뒤가 맞아?
집 뒤도 있고 그 반대편 그 산 위에 또 있어.
안 보여. 다 올라갔나?
그럴 수도?
안 보여, 아예.
둘 다 존내게 올라간 것 같은데. 어. 개 뛰어갔나 본데.
없어, 안 보여.
보이지 이제?
아니, 안 보여.
이걸 못 본다고?
안 보여. 내려왔냐?
아니, 아직 산 위에 있어.
나무 때문에 안 보여.
어, 밀로, 밀로 오다 보면 보일 거야, 돌 뒤에. 아니, 그냥 뒤에 집, 뒤에 집 파밍하러.
안 보여, 안 보여. 그냥 안 보여. 어디 있는지 안 보여.
아, 한 마리 기절 시켰어야 되는데 못 시킨 게 아쉽네. 드링크 마려운데.
아, 저 이쪽에서 에미사 소리 개 많이 들려.
어? 사람 봤다.
어디? 집 안에?
꽈리 쪽에, 꽈리 쪽에 있는데 저 일단 무시해도 될 것 같아. 너무 멀어. 그지? 뭐야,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고?
어?
뭐, 저 왜 이렇게 맛있어?
엄지그립 개꿀.
애들 막 기절하는데?
어, 어, 꼈어. 뛸 뻔. 너가 쏘는 거임?
어.
어, 보여?
저 연막 펼친대, 연막 펼친대.
음악이 어딨어? 아, 오케이.
응, 다 컷. <laughs> 맛있어?
캠파밍.
그거 내 거. 여기 사 배율도 있다, 이 시체. 중앙 시체.
오케이.
아, 지금 저 수류탄 잡으러 간다? 근데 사망했네? 끝났네? 어? 저 보이는 것 같기도? 아니네? 파밍 언제까지 할 거야? <laughs> 아, 다 했어?
다 있어.
가자. 삼백삼십오 도 방에서 수류탄 터졌거든? 그거 찾으러 가자. 조심해. 삼백이십에서 N 사이에 애들 많아. 어, 집에서 쏜다, 집에서.
내 바로 앞에.
음, 헤드샷 한 명 기절.
와씨. 개딸피로 쏘았다, 씨. 와씨. 어디 집이냐? 어우, 씨, 못 봤어.
일 집, 일 집.
정신없어. 정신없어. 못 봤어. 어우, 씨. 정신 일도 없어.
집 안에 사람 있다. 수류탄 있냐?
수류탄? 어, 없어.
이 집 뒤에 있어. 지금 집 뒤에 한 명.
수류탄.
집 뒤로 던져.
아니, 수류탄 날라왔다고.
어, 그니까 집 뒤에 있어, 얘.
보여, 보여. 내 바로 앞에.
집 들어갔다, 집 들어갔다.
뭐야, 뭐야.
죽일 수 있지 않아? 음, 컷.
딸피, 딸피. 걔 잡았네.
들어오지 마. 주변에 파밍 주변에 봐봐. 나 수류탄 만들고 올 거야.
야, 피가 없는데.
아, 그럼 들어와서 먹어. 들어와서 먹어. 거기도 못 들어와.
이거 어떻게 들어가냐?
거기도 못 들어와. 거기도 못 들어와.
얘가 여기로 들어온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거기로 들어온 거 아니야.
개쩌네. 어, 의료용 키트, 의료용 키트 먹어야겠다.
나랑 너무 붙지 말고 한 두 개, 세 개 나무 떨어져가지고
야, 보급. 야, 바로 앞에 보급 떨어졌어.
한 명 더 찾았어, 나도.
오케이, 저기 사람.
어, 두 명이야?
백팔십오 도 방향. 사람.
어디 어디.
사람 내려온다 지금.
오케이, 저기 사람. 아, 지나갔고.
쟤네 와야 돼. 너 오른쪽 돈 얘봐. 오른쪽 돈 얘봐. 오른쪽 돈 얘봐. 어, 쟤네 와야 돼.
뒤에서 쏘는 거야? 앞에서 쏘는 거야? 씨.
뒤에 오는 애 하나 더 있거든? 들리지?
음.
조금만 잡고 가자.
뭐냐, 내 뒤쪽에서 사람이 나네.
음, 여기 앞부터, 여기부터. 어, 다 컷, 다 컷, 다 컷.
오케이.
내려와, 내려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저 앞쪽에 있어. 저 앞에 집.
어, 이쪽으로 와.
저 사람 안에 집에, 집 안에 돌아다닌다.
저 우리 가쪽 가는 집, 가는 방향도?
어, 그 바로 앞에 집. 바로 앞집에 사람이 있어. 집 안에서 왔다 갔다 해.
이리 와봐. 이쪽, 이 언덕 능선 위에 집은 클리어지. 못 봤지?
요 앞에 집, 요 앞에.
어디 핑 찍어봐.
뭐야? 아이씨.
알아서 핑 찍어봐. 어디 집?
요 바로 앞에, 우리 앞에.
그래?
여기.
지금 좀 우리 연막탄 가져왔냐?
아이.
나도 없는데? 큰일 났네. 뛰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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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마.
어, 안 보여. 어디야?
아씨, 바로 앞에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사이가 미친.
또라이인가? 와, 사이가! 와! 으, 사이가! 으, 으, 사이가! 여기 앞부터, 여기부터. 어, 다 컷, 다 컷, 다 컷.